예, 달래경찰서입니다. 뭐? 술에 약을 탔다고요? 뭐? 성폭행을 했다고요? 야, 긴급 상황이다. 당장 출동해! 예. 저쪽이다. 문 열어 이 새끼들아. 다 알고 왔어.
아, 예, 뭔 일이에요?
아이, 당신은 아이돌 그룹 박빙의 멤버. 아, 아이, 꼼짝마. 다 알고 왔어. 아이, 숭 사장, 뭔 일이야?
아, 예, 별일 아닙니다.
다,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? 내가 고작 돈 몇 푼에. 아니, 돈 몇 푼은 아니긴 한데 그래도 이러면 안 되지. 아, 아유, 다, 당신 이러면 내가 가만히 있지. 내가 가만히 있어야지. 고마워요. <laughs> 아이, 내가 데뷔 때부터 완전 팬이었어요. 야야, 사진 좀 찍어줘봐. 아유, 잘 나왔네. 실물이 낫다. 그럼 형님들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. 야, 가자.
그냥 가요?
어, 다 오해였던 것 같아. 소고기나 먹으러 가자.
오, 반장님 시계 바꾸셨어요?
아이, 아, 아니야. 그냥 뭐 친한 동생이 줬어.
와, 이거 이거 엄청 비쌀 것 같은데. 이야.
아이, 아저씨, 너 내가 누군지 알아?
뭐, 네가 누군데?
아이, 씨발, 우리 아빠가 어? 거기 탄핵시 국회의원이야, 새끼야.
아, 그래서 뭐 어쩌라고. 니네 아빠가 국회의원인 게 나랑 뭔 상관인데.
아이, 씨발, 너 잘리고 싶어?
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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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봐. 내가 얘기해볼게. 아, 예, 예, 걱정 마십시오, 의원님. 예, 예, 입금 확인됐습니다. 아우, 당연히 비밀 보장 해드려야죠. 예, 예. 아, 예, 감사합니다. 필요하시면 또 연락 주세요. 야, 우리 도련님께 사과드리고 댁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와. 죄송합니다, 도련님.
아유, 존만한 새끼가, 씨. 조심해.
아유, 도련님 살펴가시고 혹시 그 시간 되실 때 저희 그 리뷰도 좀. <laughs>
에, 그래, 뺑이 쳐라.
자네 이게 뭐하는 짓인가?
서, 서장님, 아, 아니 그게 아니라.
도대체 언제부터 그런 뛰어난 비즈니스 능력을 길러왔던 거야?
예?
우리 본격적으로 비즈니스를 한번 해보자고. 정말 대박 날 것 같은 느낌이 와. 자네가 이 프로젝트를 한번 맡아보게나.
아, 예, 예, 예. 예, 저만 믿어주십시오, 서장님. 범하, 오늘은 범죄자들 사이에서 엄청 핫한 곳이죠. 달래경찰서에 와봤습니다. 돈만 주면 뭔 짓을 하던 뒤를 봐준다고 하니까 씨발 무슨 대한민국 범죄자가 다 몰린 것 같아. 제가 오픈런 한다고 새벽 두 시부터 줄 섰거든요. 와, 근데 저기 나보다 더한 새끼들이 있어.
야, 이 개보대 새끼야. 니 빨리빨리 안 하니?
마, 닥치라 개새끼야.
아이 씨발, 내가 피해자라고요. 내가 맞았다니까.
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저번에 우리 브이아이피란 게.
아, 그래서 뭐, 뭐요?
그러니까 인자 네가 가해자예요.
아, 그게 뭔 개소리야.
저희가 이게 아무래도 강남이다 보니까 물가가 좀 비싸요.
로, 롤스로이스? 이라싸이마세. 브이아이피룸으로 모시겠습니다요.
아유, 김 반장 정말 수고했네. 자네 덕분에 우리 경찰서가 전국에서 매출 일 등을 찍었어.
아유, 서장님도 이제 강남에 아파트 한 채 하셔야죠.
그, 그렇지. 강남 아파트.
오늘 저녁은 제가 맛있는 집으로 모시겠습니다. 강남 최고 맛집.
좋지. 가자고 얼른.
오빠 왜 이렇게 오랜만에 왔어?
나란 일하는 사람이 뭐 한가한 줄 알아? 너 여기 옆에 계신 분이 아주 모시기 힘든 분이야. 어?
어머, 진짜?
그래. 그러니까 아주 열과성을 다해서 극진하게 모셔야 된다. 어?
아이 참.
한 잔 받으세요, 오빠.
그래, 너는 몇 살이니?
나 몇 살이게? 오빠가 맞춰봐.
우리 딸내미랑 비슷해 보이는데 한 스물하나쯤 됐으려나?
이 새끼들 뒷돈을 얼마나 처먹은 거야.
날 그렇게 어리게 봤다고?
까마귀, 지금 어딘가?
아 왜요? 나 바빠요 지금.
지금 당장 여기로 달려와야 할 것 같네.
아 싫어요. 나 지금 소주 마시는 중이에요.
지금 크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여기 룸살롱에 비리 경찰들이.
룸살롱이요?
어, 까마귀 역시 빠르군.
<laughs> 저 룸살롱 처음이에요. <laughs> 기대된다.
저 녀석들 뒷돈을 어마어마하게 챙겼어. 그 더러운 돈들을 서장실 금고에 보관 중이야. 우리는 그 비밀번호를 알아내야 해.
에? 룸살롱 놀러 온 거 아니었어요?
내가 이래봬도 굉장히 가정적인 남자야.
그래? 오빠가 그렇게 가정적이야?
나는 뭐 비밀번호 이런 것도 있지. 다 우리 딸내미 생일로 해놓는다고.
자, 가자고.
Let's go! 진입 완료.
오케이, 시작하게.
그동안 받아 처먹은 돈을 다 여기에 숨겨놓았구만. 딸내미 생일이 언제래요?
잠깐만 기다려보게. 금방 확인해주겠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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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까, 까마귀, 무슨 일이야? 까마귀 기다리게. 금방 도와주겠네.
어떤 새끼야! 어허, 여기 쥐새끼가 숨어 있었네.
아, 그 저는 그냥 그 지나가는 사람인데요. 저기 혹시 따님 생일이 언제예요?
왜?
아, 그 이벤트가 당첨되셔가지고 따님 생일날 선물을 좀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. <laughs>
아 그래? 아 가만히 있어보자. 어, 구월 이십칠일이지.
아, 열렸다.
아이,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어? 다들 뭐하고 있어? 당장 저 새끼 체포 안 하고.
자, 잠깐만! 내가 이거 줄게요. 그리고 저놈 써버리면은 그 보너스로 하나 더 줄게요.
지금 대한민국 경찰을 뭘로 보는 거야?
서, 서장님!
자, 지금부터 이 돈 얼마야? 한 오십억 되는 것 같은데 그 끝까지 살아남은 한 명한테 이 돈 다 줄게요.
그, 그 말, 지, 지, 진짜야?
아, 진짜예요. 그럼 준비 땅!
아, 아, 예, 여러분, 제가 이 게임의 정답을 찾았어요. 저기 저놈을 죽인 다음에 우리가 저 오십억을 나눠 갖는 겁니다. 그럼 game over. 어때요? 정답 맞죠? 씨발, 마음에 안 드세요?
에? 다 죽어버렸네.
까마귀, 괜찮나? 저 정말 대단하군. 역시 까마귀야.